기도 스물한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우리가 방어 기제에 대해서 그리고 그 징후에 대해서 공부했죠. 우리 자신 안에 무엇이 어떻게 나를 조종하고 있었는지 아는 시간이었습니다. 진정한 치유는 부정이 아니라 정직함에서 시작됩니다. 시편 기자는 이렇게 기도하죠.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내 마음을 아시며 내 뜻을 아옵소서. 예, 시편 백삼십구 편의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인데, 이 기도는 자신을 변명하려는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있는 그대로의 자신을 드러내고 또 자기 자신이 스스로도 보지 못했던 내면의 어두움을 하나님께 비추어 달라는 고백입니다. 그래서 어, 성경 구절을 계속 몇 구절 더 보겠습니다. 요한일서 일 장 팔 절에서 구 절은 어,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죄 없다 하면 스스로 속이고 우리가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사하시며 깨끗하게 하신다. 즉 회복의 시작은 완벽함이 아니라 고백입니다. 그래서 자기 비난이 아니라 진실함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 그것이 변화의 첫 걸음입니다. 이제 진리가 마음에 닿을 때 은혜가 무너진 자아를 다시 세웁니다. 거짓과 두려움, 비교 속에 왜곡된 옛 자아는 벗어버리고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참된 자아가 다시 일어나야 합니다. 그때 비로소 영과 혼과 몸이 하나님의 평강 안에서 균형을 되찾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빌립보서 사 장 칠 절의 말씀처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평강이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네, 이것이 바로 회복의 시작, 즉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정직하게 바라보는 순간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서고 용서받으며 사랑을 경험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우리의 노력이나 율법적 의로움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의 은혜와 사랑이 우리를 회복하고 자유롭게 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인간적인 그 한계와 자기의 의를 내려놓고 예수님께 마음을 활짝 열고 은혜 안에서 새로운 삶과 참된 사랑을 누리는 자녀로 살아가야 합니다. 이것이 여러분의 삶의 내용이 되어야 합니다. 이 시점에서 이제 우리는 우리 안에 있는 방어 기제를 조금씩 인식하게 됩니다. 그리고 각자의 그 기질 속에서 드러나는 다양한 징후들도 발견을 했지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이 내면의 악마들을 직접 공격하고 극복하기 전에 먼저 한 가지를 꼭 알아야 합니다. 우리의 결점이 드러나는 영역이 한 곳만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 층위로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흔히 나 자신이라고 말할 때 그게 무엇을 의미합니까? 나라고 말할 때 내 몸뚱아리인가요? 내 이름인가요? 아니면 내 생각인가요? 네, 참 정의하기가 쉽지가 않죠. 나라는 것이. 나의 전부라고 생각하는 것. 그것이 사실 그렇지가 않습니다. 우리 안에는 여러 가지 자아가 있습니다. 나 자신이라고 말할 때 그것이 나의 전부라고들 생각을 하죠. 그래서 우리 안에 그 여러 가지 자아가 이제 사람들과 관계를 맺는 사회적 자아가 있고 또 생각하고 판단하는 지적인 자아가 있습니다. 그리고 감정에 반응하는 그러한 감정적인 자아가 또 있어요. 그런데 기도와 치유의 과정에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은 이런 자아들이 모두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참된 자아, 즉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그 자유롭고 완전한 영적 자아의 그 왜곡된 그림자라는 것, 그림자일 뿐이라는 그 사실입니다.
결국 우리의 목표는 이 왜곡된 자아를 바로잡고 하나님이 의도하신 본래의 나, 자아, 그분의 형상을 닮은 참된 나를 회복하는 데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우리 안에 다양한 영역을 인식하는 것이 왜 중요할까요? 그것은 우리가 어느 한 부분에서 우리의 약점을 발견했다고 해서 곧바로 나 전체가 문제다 이렇게 단정하고 스스로를 그 비난하는 어, 함정에 빠지지 않게 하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기도할 때 이런 실수를 합니다. 나는 불쌍한 죄인입니다. 뭐 나는 벌레 같습니다. 예전에 많이 이런 어? 부정적인 언어들을 많이 사용을 했죠. 기도할 때. 물론 이렇게 말하며 자기 자신을 철저히 부정하는 어, 고백으로 기도를 덮어버리곤 합니다. 죄를 인정하고 회개하는 것은 뭐 중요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절망 속에 빠진 그런 고백으로 그냥 덩그머니 남는 것이 아니라 진리를 깨닫고 그 진리를 붙잡고 변화로 나아가는 고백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을 무너뜨리는 식의 그 자기 비난은 결코 어, 영적 성찰이 아닙니다. 그것은 오히려 진정한 자기 이해가 시작되기도 전에 우리를 낙심하게 만들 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약점을 볼 때 반드시 그와 함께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강점도 함께 바라봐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심어주신 선한 부분, 아직 살아있는 믿음의 그 불씨를 함께 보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비로소 우리 자신을 바르게 이해하고 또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회복을 향해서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의 그 어려움이 성적인 영역에 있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럴 때 우리는 그 문제 하나 때문에 내 전 인격이 다 망가졌다면서 자신을 통째로 비난하는 일을 멈춰야 합니다. 그렇게 되면 오히려 하나님이 주신 강점과 은사가 죄책감의 짐을 지게 되고 결국 그 강점마저 약해지게 됩니다. 또 다른 예를 들어보면은 만약 우리가 지나친 비판과 분노 때문에 세상에 대한 반응이 왜곡되고 있다면은 그때 필요한 것은 단순한 회개나 자기 부정이 아닙니다. 바로 정서적이고 사회적인 영역의 그 회복과 재건이지요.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지적인 자아를 억누르거나 하나님과 연결된 영적 자아를 깎아내릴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그 모든 자아가 조화롭게 회복되어야 합니다. 성적인 영역, 또 감정적인 영역, 또 사회적인 영역, 그리고 지적, 영적 영역이 서로를 공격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 아래에서 균형을 이루는 것, 그것이 진정한 치유의 시작입니다. 어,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사형 선고를 받은 한 남자가 있었는데요. 그런데 사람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래도 그는 나이든 어머니에게는 참 친절한 사람이었어요. 이건 단순한 지나가는 이야기처럼 들리지만 사실 그 말 속에는 깊은 진실이 담겨 있습니다. 그가 정말 어머니에게 그렇게 다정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 누군가가 더 일찍 그의 사회적 약점을 알아차리고 그의 정서적 영역 속에 남아있던 사랑의 흔적을 발견해주고 그 부분을 긍정하면서 격려해 주었다면 그는 물론 사회 전체가 겪어야 할 많은 고통을 피할 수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혹시 파이 베타 카파라는 이름을 들어보신 적 있나요? 이 이름은 미국에서 가장 오래되고 권위 있는 그 학문적 명예협회를 뜻합니다. 이 협회가 천칠백칠십육 년에 세워졌다고 그러는데요. 예, 거의 뭐 삼백 년 가까운 세월이 돼갑니다. 이 단순한 학회가 아니라 지혜를 사랑하고 진리를 추구하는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그 평생의 명예입니다. 이 단체 이름이 그 고대 그리스어 팔로소피아 비우 키베르네테스, 즉 지혜는 삶의 안내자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미국의 주요 대학에서 인문학, 과학, 또 수학 등 교양 학문의 탁월한 성취를 그 이룬 학생들 중에서 상위 십 퍼센트 이내의 소수만이 이 명예를 부여받습니다. 이 명예는 단순한 성적이 좋다고 일 등한다고 그런 우수상을 넘어서 지적인 성실함과 그리고 도덕적 품성을 함께 인정하는 상징입니다.
그래서 많은 미국의 지도자들, 학자들, 작가들, 그리고 신앙인들 가운데서도 이 명예를 지닌 이들이 많습니다. 뭐 일일이 그들의 이름을 열거는 하지는 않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날처럼 이렇게 지식이 넘쳐나는 시대에 지혜롭게 살아가는 것, 진리를 사랑하는 마음, 그리고 삶의 방향을 바로 잡는 것, 아주 귀한 가치입니다. 파이, 베타, 카파는 바로 그런 삶의 자세를 격려를 하고 있고요. 우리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단순한 지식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혜, 이웃을 위한 사랑의 실천, 그리고 삶의 진정한 의미를 찾는 여정이 중요합니다. 그런 점에서 이 단체의 정신은 우리 그 믿음의 길과도 깊이 닿아 있습니다. 한 경우를 좀 볼까요? 정신병원에 있는 어떤 사이코패스가 있습니다. 그 사람은 놀라울 만큼 많은 정보를 알고 있고 지식을 갖고 있고 파이, 베타, 카파의 그 키를 받을 정도로 지적으로는 매우 뛰어날 수도 있습니다. 그의 지적 자아는 아주 잘 발달된 것이죠. 하지만 이 사이코패스의 문제는 그가 옳고 그름을 느끼는 감정적 능력, 즉 양심의 감각이 거의 사라졌다는 겁니다. 그의 삶은 머리로는 뛰어나지만 마음은 완전히 메말라버린 상태입니다. 아마도 그는 인생의 중요한 시기에 관계보다 뭐 학문을, 사람보다 지식을 더 중요하게 여겼을 것입니다. 결국 그는 지적 성장과 정서적 성장 사이에 균형을 잃은 사람이 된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머리와 마음을 함께 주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한쪽만 키우고 다른 한쪽을 무시할 때 그 불균형이 결국 우리를 무너뜨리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이 정신이 무너진 현실을 목도하고 있죠. 특히 한국 사회의 그 어, 법조계, 소위 말하면 검사들이라는 사람들과 정치인들, 그거 보면은 참 가관입니다. 지혜는커녕 양심조차 저버린 모습이 반복되고 있는데요. 법을 수호해야 할 자들이 오만과 편견, 뭐 그 자세를 보면 아주 뭐 위법, 그리고 권력의 시녀가 돼서 정의를 외면하고 아주 진실을 조작을 합니다.
국민의 뜻을 대변해야 할 정치인들이 자신의 그 배와 당파 이익에 눈이 멀어서 거짓과 혐오를 부추깁니다. 또 헌법을 지켜야 할 자들이 내란을 어? 동조하고 침묵으로 묵인하고 아예 민주주의 근간을 흔듭니다. 이런 것은 단순한 실수가 아닙니다. 지성의 배신이며 양심의 붕괴입니다. 그런데 더 이상한 것은 사회적인 어떤 목소리가 없어요. 지성인들의. 그 파이, 베타, 카파의 정신이 말하는 그 삶의 안내자는 더 이상 그들의 마음에 없습니다. 그 자리에 차지한 것은 탐욕과 권력 중독, 그리고 책임 회피, 교만과 오만뿐입니다. 이처럼 이 무지한 지혜는 단지 많이 아는 것이 아닙니다. 지혜는 옳은 것을 선택하는 용기이고 진실을 말하는 양심입니다. 성도 여러분, 교회는 이 시대의 지성에게 물어야 합니다. 우리는 다시 지혜를 삶의 안내자로 세워야 합니다. 그것은 곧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 이웃을 위한 책임, 또 공동체를 위한 진실의 언어를 회복하는 일입니다. 그래서 한국 사회에서도 우리의 조국이 지식과 도덕성을 겸비한 리더십에 대한 갈망이 커지고 있습니다. 파이 베타 카파처럼 참 이 미국이 그런 점에서는 부럽기도 합니다. 그들이 이 미국 사회를 끌어가고 있습니다. 지혜와 양심을 삶의 안내자로 삼는 명예의 공동체가 더 널리 자리 잡는다면 교육과 또 종교계는 물론 사회 전반에 깊은 영향을 줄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깨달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의식적으로 균형 잡힌 사람이 되기로 선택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건 저절로 되는 게 아닙니다. 의도적으로 그리고 꾸준히 선택해야 하는 일입니다. 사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의 대중교육이라는 것도 인류 역사 전체를 놓고 보면 아주 최근의 실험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교육이 사람을 한쪽으로만 치우치게 만들었다는 것인데요.
우리는 지식과 경쟁에서는 앞서지만은 정작 전체 인간, 즉 전 인격적인 사람으로 자라나는 데에는 약해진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여기서 중요한 사실 하나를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를 괴롭히는 그 네 가지 악마, 지금까지 공부해온 두려움, 죄책감, 열등감, 증오, 이 모든 것은 다 감정의 영역에 뿌리를 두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무리 많이 배우고 지적으로 성장해도 이 감정의 영역이 회복되지 않으면은 참된 변화는 일어나지 않습니다. 여러분, 아마 우리 안의 문제들, 그리고 우리의 자녀들이 겪고 있는 많은 그 어려움들도 바로 이 감정적 자아, 전 인격의 한 부분이라고 간과되고 있는 영역에서 비롯된 것일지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부분들을 깨닫게 된다면 놀랄 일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이 치유와 회복으로 나아가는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여기까지 하고 어, 다음 시간에 우리가 평가하는 것들, 그래서 모든 방향을 바라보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 우리가 좀 더 깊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우리의 약점을 볼 때 스스로를 무너뜨리지 않게 하시고 그 속에서도 여전히 우리 안에 남아있는 하나님의 형상을 보게 하옵소서. 지식만 커지고 마음이 메마른 시대 속에서 지혜와 사랑, 양심이 살아있는 참된 자녀로 세워주시옵소서. 우리의 영과 혼과 몸이 주님의 평강 안에서 하나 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참된 나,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자로 다시 일어나게 주님 힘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